어. 그래서 현지인 가이드가 무조건 한 명씩 타 있어요. 아셨죠? 그래서 우리 베트남 가이드 소개시켜드립니다.
베트남.
행사를 요 삼 일 동안 계속 같이 진행할 거고요. 전에는 이 친구 남편이랑 제가 같이 계속 한 이 년 넘게 같이 일했었고, 이 친구는 약사, 약학대학 나와서 약사를 좀 하다가 가이드하고 있어요.
한국말 잘하시네.
네, 좀 열심히, 잘은 아니고요. 열심히 좀 했어요. 왜냐면 얘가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대기업 취직하려고 한 거예요.
아,
우리나라 기업 취직하면 첫 번째 조건이 일단 대학 졸업자고요.
아.
학력 보고요. 그리고 일 잘하는지 여러 가지 성적도 보고 우수생이 일단 거기다가 한국어 일단 잘해야 돼. 한국어 못하면 어떻게 어떻게 해서 들어간다 해도 직책이 굉장히 낮아요. 한국어를 잘해야 승진이 좀 빨리 되고 좋은 데를 받습니다. 여기 우리 베트남 가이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Xin chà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진짜?
네, Xin chào 얘기했죠. Xin chào가 베트남어 안녕하세요입니다. 다 같이 한번 겸사겸사 따라해볼까요? 안녕하세요. Xin chào.
Xin chào.
진짜.
Xin chào.
Xin chào.
감사합니다까지 해볼게요. Xin cảm ơn.
신감은?
나가.
Xin cảm ơn.
신감은?
네?
인터넷에 진짜
뭘, 뭘 인터넷에 뭐라고 알려줬어?
봤다.
아, 아니에요. 아, 아, 에?
진짜.
Xin 가까이 뭐라고?
봤다.
아, 낫다. 아, xin cảm ơn 많이 해요. Xin cảm ơn. 베트남도 예전에 한자 문화권이었어요. 한자 문화권. 한자를 썼어요. 한자 발음이 비슷한 게 많아요. 한자로 쓰면은 cảm ơn 하잖아요. Cảm ơn. Cảm ơn이 감사합니다예요. 그냥 감사할 감, 은혜 은자예요.
아,
Cảm ơn. 이해되셨죠? 베트남이 이 동네에서 유일하게 유교 국가입니다. 유교 국가.
음,
대승불교. 우리나라랑 비슷한 점이 많죠. 이게 오래된 기본적인 사상이잖아요. 그죠?
예.
뿌리 내린 사상. 우리나라랑 많이 비슷해요. 이 핸드폰을 뺏어야 돼, 진짜. 핸드폰을 싹 다 뺏어야 돼. 급한 비즈니스 아니면 핸드폰을 못 보게 다 뺏어야 돼. 아니, 우리나라가야, 우리나라가 이거, 이거, 저도 이거 맨날 손에 들고 이렇게 가끔 다니지만, 이 핸드폰, 요걸 요렇게 손에 들고 다닌 지가 얼마나 됐어요?
몇 년 안 됐어요.
그죠? 기억나시죠? 우리나라 옛날에 퇴근하고 뭐 끝나고 나면 쟤 어디로 가 일단? 에? 뭔 술집으로 가? 공중전화 박스로 일단 갔지. 술집 가기 전에 공중전화 통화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전화하고, 그죠? 그러다 삐삐 나오고 뭐, 어? 그 이것저것 나오다가 핸드폰 된 거잖아요. 우리나라 옛날에 공중전화 박스에 줄 서 있다가 전화 오래 한다고 사기꾼 한 나라예요. 기억나시나요?
네.
진짜요. 그죠? 어, 요즘 젊은 세대들은 진짜 이해를 못할 거야. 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진짜 옛날에 줄을 완전히 시내 같은 경우는 진짜 줄을 장사진을 이뤄서 공중전화 박스 뒤에서 전화하려고 기다렸잖아요. 그러던 나라가 이렇게 돼서 이게 편해져서 요즘에 요걸 손에서 못 놔. 근데 이게 편해. 그죠? 여러 가지도 있고. 근데 이게 친구들보다 오히려 더 중요해. 그러니까 요즘에 커피숍 가면은 앉아서 저 이거 보고 있잖아. 얘기 안 하고.
네.
얼굴 안 보고.
카톡.
카톡으로 얘기해.
야, 너 뭐 먹을래?
옆, 옆에서. 앞에서.
뭐 시킬까? 이거 먹을래?
뭐 시킬까? 어, 그러니까. 예, 주문도 이걸로 바로 하고. 어, 앱, 앱으로 바로 하고. 예. 그러니까 요즘에 세대가 많이 바뀌었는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편해진 만큼 버리는 게 있어요. 그죠? 옛날엔 전화번호 기억나세요? 일 인당 적어도 수, 적어도 스무 개 이상은 외우고 다녔어. 그리고 옛날엔 전화번호 책이라고 해서 그거 꼼꼼히 다 적어갖고 다녔어. 그죠? 그리고 어르신들은 신기한 게 전화번호 한 백여 개를 외워. 진짜 그랬잖아요. 그 전화번호 책 통째로 외우고 다니신 분도 많아요. 근데 지금 사람들은 내 전화번호도 잘 생각 안 나, 이거야. 그만큼 이게 퇴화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잠깐 점점 더 오래된 사람 같아. 아니, 제가 요즘에 제가 여기 서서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을 보잖아요. 보면 이거에 너무, 저도 그렇고 너무 많은 걸 의지해. 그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와서 어디를 가도 그렇고 여행, 특히 여행 같은 경우에 옛날에는 그냥 얘기만 듣고 내가 가서 직접 다 체험하는 거예요. 어디 가면. 그죠? 지금 여기서 미리 봐. 간접 체험을 하고요. 안 좋다면 안 가. 안 좋다면 안 해. 그러니까 대리 인생을 사는 거예요. 남이 해준 거 간접 체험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어딘 줄 아세요? 대표적인 사례가 어딘 줄 아세요? 캄보디아 앙코르와트예요.
어, 가지 말라고.
겁나 덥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 써있는 얘기 간단히 얘기하면 겁나 덥고 겁나 덥고 겁나 볼 거 없다 이렇게 써있어요.
더우니까 가지 말라고. 왜 갔냐? 그래 마시고 그래라고 있어.
간단히 얘기하면. 그 얘기를 듣고 또 안 가. 잘 들어, 잘 들어요. 중요한 얘기. 여기 아까 얘기했죠. 인도 차이나 반도예요. 컵 모양 같이 생긴 인도 차이나 반도. 요 중에 베트남이 지금은 이렇게 끼인데 옛날엔 여기밖에 없었어요. 대월, 대, 베트남. 요 밑에는 참파, 점성이라고 하는 고대 왕국이 있었고요. 지금 저기 다낭 밑으로 내려가면 나트랑이나 거기 가면 이게 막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비슷한 막 사원이 있어요. 그런 사원을 먼저 만든 그 고대 왕조가 참파 점성이라고 하는 나라예요. 그리고 옆에는 다 누구 땅? 크메르 제국 땅이에요.
그러다가 이 중국 운남 쪽에서요, 새로운 민족들이 내려오는데 타이족이에요. 타이족. 북쪽에서 내려와. 근거지가 없잖아요. 근거지가 없어. 땅떼기가 없어. 이러니까 뭐 해먹기 힘들겠죠. 그래서 하층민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앙코르와트 태국 사람들이 직접 조상이 만들었다고도 많이 그래요. 내 생각을 해보세요. 돌덩이를 귀족들이 날라요? 누가 날라?
노예.
하층민들이 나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태국이 자기 조상들이 만들었다 맞아요. 자기 조상들이 피땀 흘려서 돌을 쌓은 거죠. 그리고 나서요, 예, 태국이 자기네 나라를 세웁니다. 북쪽에다 수코타이라고. 그리고 주인의 나라를 계속 공격해요. 크메르 제국 쇠망기죠. 그래서 어, 수도를 지금의 프놈펜까지 내립니다. 도망간 거예요, 한마디로 남쪽으로 남쪽으로. 그러고 나서 태국은 점점 강성해지고요, 분열되고 싸우고 이래요. 그러다 이제 근세에 들어서면서 이 크메르 제국 후손들이 불쌍해집니다. 나라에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나라의 힘이 굉장히 죽어요. 나라에 힘이 없으니까요, 베트남에 붙었다, 태국에 붙었다, 이렇게 살아요. 이러다 나중에 완전히 근대에 들어서는요, 이 나라가요, 베트남하고 태국한테 반으로 찢겨가지고 없어질 판이었어요. 식민지 안 좋죠? 그죠? 우리도 일제 잔재, 일제 식민지 하면 아주 치를 떱니다. 그죠? 식민지 안 좋아요. 남의 침략을 받는 거잖아. 그죠? 하지만 이 식민지 때문에 도움을 받은 유일한 나라가 있어요, 지구상에. 어디? 캄보디아입니다. 나라가 없어질 판이었어요. 그 왕자가 일어나서 나라를 세우려고 노력하는데 돼? 반으로 찢겨서 없어질 판이었는데 그때 딱 프랑스한테 식민 지배를 받아요. 요때 식민, 식민 시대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인도가 어디 식민지죠?
영국이요. 영국.
영국. 예전에 인도 프랑스는, 아니, 중, 영국 프랑스는 옛날에 백년 전쟁부터 경쟁 적이잖아요. 그죠? 아직까지도 독일은 그냥 그냥 유럽연합에 탈퇴했지. 어쨌든 그래도 굉장히 유-, 영국하고 프랑스 사람들이 자존심이 굉장히 저기해요. 사이가 별로 안 좋아. 옛날부터. 영국이 인도를 먹고 이쪽을 식민지화하니까 프랑스가 급한 거예요. 그래서 천팔백팔십오 년 다낭 포격을 시작으로요, 이 베트남을 식민지화해요. 근데 이쪽에서 땅 따먹기 들어오고요, 영국은 이쪽에서 땅 따먹기 들어와요. 땅, 땅을 계속 따먹고 있어. 거기 중간에 낀 나라가 어디냐면 태국이야, 태국.
태국. 태국.
태국이요, 태국. 근데 태국이 지금 위험해. 그래서 태국 국왕이요, 요맘때 굉장한 외교전을 펼치면서 많은 걸 희생해요. 그 많은 땅 땡겨 띄워줘. 그러면서 태국의 독립을 유지합니다. 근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태국이 운 좋게 중간에 끼인 땅이에요. 땅. 남들 약속해서 땅 따먹게 하는데 중간에 끼인 땅이라서 살아남은 거지. 무슨 작은 나라가 외교전 잘한다고 그거를, 그죠? 고맘때를 그린 게 그 유명한 율브리너가 열연하신 왕관아예요. 네, 왕관아. 이해되시죠? 그리고 독립을 유지해요. 그리고 나서 천구백오십사 년에 제네바 협정이 열립니다. 여기서 프랑스가 식민지, 인도차이나 반도에 있는 식민지 포기 선언을 해요. 포기해버려, 싹 다. 그래서 그때 베트남은 남북으로 갈리는 거고, 그 전에 갈려 있었지만 정식적으로 문서화 갈린 게 그때 갈린 거예요.
어.
그리고 라오스, 태, 캄보디아가 그때 독립을 해요. 그래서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생겨. 이해되시죠? 그 전에는 나라가 없어질 뻔했어요. 잘못했으면. 프랑스가 와서 안 먹었어요. 그래서 유일하게 식민지 도움을 받은 게 또 캄보디아기도 해요. 참 불쌍한 나라예요. 고대 크메르 제국의 후손들인데. 근데 문제가 앙코르와트 가면 어느 도시로 비행기 타고 가요? 아시나 혹시? 옆 나라 얘기하고 있어. 베트남 가야 되나?
캄보디아, 캄보디아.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가면 시엠립으로 가야 돼. 시엠립으로. 시엠립이 사이암의 땅이란 뜻이에요. 태국 땅이란 뜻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저기 들어가면 죽어. 저기 태국 땅이야. 무서운 애들이야. 저기 가면 죽어. 그리고 안 들어간대요. 거기가 어마어마한 밀림이에요. 지금은 다 잘라가지고 집 만들고 해놨는데. 그리고 태국은 거기까지 들어올 이유가 없어서 안 들어온 거야, 서로. 그 밀림 속을요. 프랑스 식민지화하고 나서요, 앙리라는 사람이 이제 탐험가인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 안에 귀신이 사는 도시가 있대요. 유령 도시가. 그리고 프랑스 신부들도 들어갔다가 반 막 미쳐가지고 나오고 이래요. 무슨 옛날에 고대 황제가 거기다가 어 그 뱀을 숭배하는 거기다가 뭘 만들어놨대. 그러니까 뱀들이 사는 도시가 있대. 뱀들이 사는 도시가. 그래서 현지인들을 고용해서 거기 들어갔다가 찾아요. 거길 찾아서 일지를 쓰고요. 프랑스로 돌아왔는데 서른다섯 살에 급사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도시, 유령의 도시의 저주라고 막 그래요. 그다시 세월이 좀 흐르고 나서 그분 이름을 잊어먹었는데 군 출신이에요. 근데 이분이 그분의 수기를 발견해요. 쓴 수기, 이거 쓴 거 일지 있잖아요. 그걸 발견하고 나서 그걸 보고서 탐험대를 진짜로 꾸려가지고 들어가서 발견한 게 지금의 앙코르와트예요. 그 앙코르와트 일대에 있는 사원들이에요. 거기 가면 앙코르와트 앞에 그 동네 가면 다 있어. 앞에 있으면 나가라고 있어. 나가. 나가가요. 뱀신이에요. 뱀신. 한마디로 사악한 걸 막아주는 뱀신이에요. 진짜 뱀같이 생긴 코브라.
네, 어쨌든 지금 가면 완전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문제가요. 식민시대가 오기 전에 태국 사람이든 캄보디아 사람이든 거기를 들락거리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돈 되잖아. 다 뜯어다 갖다 팔아가지고 무슨 뱀, 뱀신, 나가 그런 거는 어디 가서 봐요? 캄보디아 가서 보는 게 아니라 저기 영국이나 프랑스 박물관 가서 보는 거예요.
얼마 되기?
이해되셨죠? 그 완전한 모습을 그렇게 볼 수 있는 게 아무도 못 들어갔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앞으로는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지구에 뭐 지각지변이 일어나든 천재지변이 일어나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그 완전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우리 세대는 어찌 보면 행복한 세대예요. 그죠? 그런 데를 좀 덥고 좀 걷고 힘들다고 안 가요? 가요, 안 가요?
가야죠.
돈을 모아서 가세요. 요즘 사람들은 솔직히 얘기해봐. 요즘 사람들은, 요즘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진짜 돈 없어서 해외 못하는 거 아니에요. 시간이 없잖아요.
시간이 없었어.
바쁘게 돈 벌어야 돼. 이게 참 잘못된 게, 젊었을 때는 좀 한참 막 저기 할 때는 어, 결혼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돈 벌고, 그 다음에 애들을 위해서 돈 벌어 죽어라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나머지 여생은 또 옆에서 계속 일하니까 또 일해야 돼. 일 안 하면 이상해 보여.
너무
노후를 위해서 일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핑계 때문에 평생 일만 해. <clears throat> 우리나라. 일하는 게 어쨌든 좋긴 해요. 근데 우리가 어, 즐거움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그죠? 노동이잖아, 노동. 노인과 이렇게 속박돼 있는. <clears throat> 어쨌든 캄보디아 앙코르와트를 꼭 가보세요. 아셨죠? 그래서 어, 여기 왜 이런 얘기를 하냐, 하나 하냐면 여기 하롱베이 내일 배 타고 나가시면 진짜 좋아요. 하롱베이는 세 가지가 없어. 첫 번째, 파도가 없어요.
어, 많이.
어,
두 번째, 짠내가 안 나요. 바다 가면 바다 내음이 나잖아요. 안 나. 예, 어떻게 알았어? <laughs> 세 번째는 갈매기가 없어요. 이러니까 저번에 아버님 한 분은요, <clears throat> 나룻배 코스, 나룻배 타는 데 가셔가지고, 아, 그 전에부터 계속 물어봐요. 바다 맞냐고. 우리가 타는 배는 커요. 이렇게 위야. 바다가 저 아래 있어요. 바다를 계속 보는데 아닌 것 같아. 냄새를 맡아도 냄새가 안 나. 아유, 하늘에 보니까 갈매기도 없네. 이거 진짜 아무리 봐도 바다가 아니야. 큰 호수 같아. 아, 이거 바다 맞냐고. 가이드는 계속 바다래. 중국분이신가 봐. 못 믿겠어. 계속 바다가 맞대. 나룻배 타다가 딱 걸렸어요. 뭐 하다 걸려요?
나중에
네? 나룻배는 가깝잖아요. 바다에서, 물에서.
아,
예.
안 본다고?
예. 이게 냄새 맡아도 안 나거든. 그거 어떻게? 찍어 먹다가 걸렸어요. 찍어 먹다가.
찍어 먹으면 무슨 맛?
짬만 나요.
짬?
짜, 짜다부터 막 식었죠. 안 상관없어.
글쎄요.
세 가지가 없어서 진짜 좋아.
멀미는 잘 안 해요, 그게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 하려고.
분명 그거 있어요.
예, 우리나라 뭐 홍도 다도해 다 이쁘고 다 좋다고 하는데 문제가 배 타고 나가면요, 멀미 좀 하시는 분은 그거만한 지옥이 없어요. 그죠? 여기는 어린이부터 어르신들까지 아무도 멀미 안 해요.